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시간이죠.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정형외과 전문의자 수부외과 세부 전문의신 이혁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혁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최근 삶의 양식의 변화로 인해 손목 질환이 과거에 비해서 빠르게 유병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어, 손목 통증과 관련된 병은 과거에는 주로 직업적인 요인의 환자가 많았습니다만 최근엔 삶의 방식의 변화로 젊은 나이에도 잘 발생하게 되는데요.
음.
오늘은 여러 손목 통증의 질환 중에서 새끼 손가락 쪽의 손목 통증인 척측 손목 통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척측 손목 통증입니다. 어, 질환명이 굉장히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데요.
음.
우선 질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에 앞서서 척측이라는 게 손목의 어느 부위인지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음. 네. 어, 척이라는 거는 과거에 자 대신에 팔꿈치부터 손까지를 일척이라고 표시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팔에 이제 앞쪽에 뼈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자처럼 길고 반듯하다고 해서 척골이라고 불립니다. 네, 이 척골 쪽을 척측이라고 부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 척측 손목 통증도 그 증상과 또 세부 부위에 따라서 여러 종류가 좀 나뉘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척측 손목 통증, 가장 흔한 질환들 어떤 게 있는지 좀 정리해 주세요.
음. 어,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척골 충돌 증후군, 두 번째로는 급성 외상 때문에 잘 생각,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음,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입니다.
음,
어, 세 번째는 손을 많이 쓰다 보면 손목을 움직이는 심줄에 염증이 쉽게 생기게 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척수근 굴곡건이라고 해서 손목을 이렇게 앞으로 구부리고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는 심줄의 염증이 쉽게 오게 됩니다.
음.
어, 네 번째로는 외상으로 인한 골절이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근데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치료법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이제 살펴봐야 할 텐데, 그 전에 먼저 손목 구조를 좀 알아보고 가면 이해가 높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손목은 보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뼈도 말, 많고 심줄과 인대도 많이 붙어있는 복잡한 구조입니다. 이 사이에서 여러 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손목 관절은 요골과 척골, 그리고 여덟 개의 손목뼈가 연골과 인대로 결합되어 있으며 여러 방향으로 운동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관절입니다.
음,
음, 여러 인대와 연골판이 손목을 좌우로 꺾거나 비틀 때 또는 회전할 때 손목 관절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완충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 병변이 생길 경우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척골 충돌 증후군, 정확히 어떤 병인지 자세한 설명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 척골 충돌 증후군이란 손목 관절의 척측에 반복적으로 과도한 힘이 가해지면서 그 부위의 부종 및 통증 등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러니까 손목 관절에 어, 두 개의 큰 뼈인 요골과 척골이 있는데 척골의 길이가 길어서 척골과 손목뼈 사이에서 충돌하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척골의 길이가 좀 큰 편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그 길이가 인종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선생님?
네, 우리나라 사람은 평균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더 긴 반면에 서양인은 오히려 마이너스 영 점 구 밀리미터, 오히려 짧습니다.
음. 어,
동양인이 좀 긴 편에 속하는데요. 특히 그 한국인, 일본인, 대만인 비교했을 때 한국인이 제일 평균적으로 긴 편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런 척골의 길이는 타고나는 건가요, 선생님?
네, 골절 등으로 인해 변형이 생기지 않는 한 척골의 길이는 타고납니다.
음.
어, 손목 관절의 회전에 따라서 또 그 상대적 길이가 바뀌게 되는데요. 어, 손등이 위로 간 상태로 주먹을 꽉 쥐게 되면 이 척골이 상대적으로 길어진 상태가 됩니다.
음.
반대로 돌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척골이 짧아지게 되면서 척골 뼈, 튀어나온 뼈 속 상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네네. 그러네요. 네. 자, 근데 이런 척골 충돌 증후군이 좀 자주 발생하는 어떤 연령대가 있을까요?
어, 보통 사십 대 중반부터 증상이 발생합니다. 어, 하지만 직업적 요인이라든지 외상력에 따라서 이십, 삼십 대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을 비롯해서 동양인들이 서양인들에 비해서는 뼈가 타고나기를 좀 길게 타고났다라고 하셨는데 그에 비해서 발병 연령은 좀 늦은 편인 건가요?
음. 네. 어, 삼각연골 복합체가 척골과 손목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해줘서 충격을 흡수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반복적인 손상으로 삼각연골 복합체가 닳기 시작하면 염증이 생기고 그때부터 통증이 발생합니다.
아. 음.
어, 그 후 삼각연골 복합체가 찢어지기도 합니다. 그때 통증이 심하게 발생하게 되고요.
음.
보통 사십 대 중후반에 이런 증상이 처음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평소에 직업적으로 이런 손목을 많이 쓰는 분들은 더 빨리 생길 수도 있겠어요.
아, 네. 아, 요리사 같이 손목을 무리해서 사용하는 경우, 특히 뭐 프라이팬이나 다른 요리 도구를 이렇게 손 들기 때문에 이런 동작을 많이 하는 경우, 또 운동을 좋아해서 손목에 무리가 가는 경우에는 보다 젊은 나이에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네네. 그렇군요. 근데 우리가 아무래도 손목 질환하면 흔히 알고 있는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오인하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척골 충돌 증후군만의 어떤 증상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일단 엄지 손가락부터 네 번째 손가락까지의 저린 증상이 주된 증상입니다.
저림. 음.
네, 하지만 척골 충돌 증후군은 손목을 사용할 때 통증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손목을 비트는 동작, 예를 들면 병마개를 돌리거나 빨래나 수건을 비틀어 짤 때, 또는 문거, 문고리를 돌리는 동작 시 손목 통증이 오게 됩니다.
아. 네.
또는 직업과 운동과 연관돼서 손목을 사용할 때 통증이 발생합니다.
음. 음. 자, 그렇다면 병원에 가보기 전에 자가 진단해 볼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음.
일단 특정 동작으로 손목을 사용 시 뭐 손목을 비틀다든지 손목을 뒤로 꺾는다든지 하는 동작에 통증이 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주로 손등이 위로 간 상태에서 힘을 쓰는 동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등이 위로 간 상태에서 주먹을 꽉 쥐게 되면 이 척골뼈가 제일 튀어나온 상태가 되거든요.
음. 네네.
그때 상대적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런 동작에서 손목을 비틀어 난다든지 그 다음에 꺾는 동작 하든지 아니면 그 부위, 튀어나온 이 뼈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으면 척골 충돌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이런 척골 충돌 증후군 진단을 위해서는 정말 꼼꼼한 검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요. 자, 그럼 병원에 가면은 보통 진단은 어떻게 내리게 되나요?
음. 일단은 신체 검진을 먼저 해봅니다. 여러 가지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봐서 통증을 유발시키는지 보고, 그다음에 그 척골두 부위에 눌러서 압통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어. 네.
어, 그 후 엑스레이 사진을 찍게 되는데 손등이 위로 간 상태에서 주먹을 찍고 찍는 사진, 척골 길이가 상대적으로 가장 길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음.
그 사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근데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같은 걸 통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음. 어, 엑스레이를 보면 척골뼈가 길어서 손목뼈 중 하나인 월상골과 가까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보시면 이 보이는 뼈가 척골, 머리뼈, 척골 두고요.
음.
여기 이 부위가 이제 손목뼈 중 하나인 월상골입니다. 두 개의 거리가 가까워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음. 아, 네.
또한 주기적으로 계속 충격을 받다 보니까 월상골이 변화가 생기면서 뼈 안에 골낭종, 동그랗게 이제 변형이, 변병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다음에 엠알아이 상에서는 부딪히는 부위인 그 척골두와 그다음에 월상골 사이에 있는 삼각연골 복합체가 파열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이제 이런 검사를 통해서 척골 충돌 증후군이다라고 진단을 받았다면 이제 회복을 위한 어떤 치료를 진행해야 할 텐데요. 치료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치료의 첫 번째는 보존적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그러니까 손 사용을 좀 덜 해야 되고 손목 보호대나 splint 같이 손목을 고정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보호하게 됩니다.
네. 음. 네.
또한 따뜻한 온찜질이 도움이 되고요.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소염 진통제를 처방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통증을 유발시킨 동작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키보드를 사용할 때 손목 밑에 쿠션을 받쳐서 손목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하게 하고, 그다음에 마우스를 오른손 세워진 마우스, 버티컬 마우스로 해서 세워진 마우스가 있거든요.
음.
그런 마우스를 사용하라고 권합니다.
아.
그러면 손목 통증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더욱 자세한 예방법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보존적 치료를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수술적 치료 고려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만약에 척골 충돌 증후군 치료하지 않고 방치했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음.
어, 척골 충돌 증후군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된다면 일단 손목 통증이 지속되고요.
음.
아까 전에 엑스레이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손목뼈에 물혹 같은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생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손목의 통증이 지속되고 관절 움직임 제한이 생기면서 정상적인 손 사용이 불가능해져서 일이나 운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까지 장애를 겪어 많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되도록 빠른 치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바로 수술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수술이 이루어질까요?
어, 여러 가지 보존적 치료에도 호전이 없다면 마지막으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술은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긴 척골을 길어진 길이만큼 잘라서 단축시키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음.
어, 단축 절골술이라고 하는데요. 적절한 길이를 척골 중간 부위에서 자르게 되고 금속판으로 고정합니다. 골절 수술과 유사합니다. 뼈가 다 붙게 되면 그 삽입한 금속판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일 년 정도 경과 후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굉장히 좀 힘든 수술 같아요. 뭐 뼈를 자르고 고정시키고 회복 기간도 좀 오래 걸리겠죠, 선생님?
음. 네, 수술 후 골절 회복 시간과 똑같이 한 육 주 정도 스플린트를 고정을 하게 되고요.
아, 네.
그 후 손목 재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음.
보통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일상생활이나 가벼운 운동은 문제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속판이 피부 바로 밑에 위치하기 때문에 금속판이 닿을 경우에 통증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일 년 정도 지나서 뼈가 완전히 붙게 되면 금속판을 제거하는 수술을 반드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금속판의 크기 때문에 좀 불편감을 느낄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금속판 크기가 좀 많이 작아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은 금속판 만드는 재료와 기술이 좋아져서 보다 작은 그리고 기존의 금속판과 비슷한 강도를 가지는 금속판이 있습니다. 어, 사진에서 보시면 위쪽에 있는 금속판이 보통 기존의 금속판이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금속판이 이제 척골 충돌증후군 수술을 위해서 개발된 조금 더 작고 또 가벼운 금속판입니다.
음. 네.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또 뼈가 또 작기 때문에 금속판이 밖으로 튀어나와서 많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크기가 많이 작아져서 그 불편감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근데 여러 사례가 있으셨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수술 사례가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
음. 네, 운동을 좋아하는 제 친구를 수술한 경우가 기억에 남는데요.
아, 친구분을요?
네, 골프를 많이 좋아하던 친구인데 어느 순간 우측 손목이 붓고 아프다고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어. 아, 네.
그러니까 척골 충돌 증후를 진단했고 충분하게 보존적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하면 계속 아프다고 해서 결국 수술을 시행했고요.
아, 네. 음.
지금 수술 후 거의 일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어, 통증은 없고 하고 싶은 운동을 다 할 수 있어서 만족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금속판을 빼자고 했는데 운동을 계속 좀 해야 된다고 해서 좀 수술 시기, 시기를 늦췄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좋아하던 골프도 치실 수 있고 예후도 좋으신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수술이 굉장히 복잡하고 또 섬세한 기술이 요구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척골 충돌 증후군의 경우 수술의 예후는 전반적으로 좀 좋은 편인지 재발이나 뭐 예를 들면 부작용 위험은 없는지 이런 거 궁금하거든요.
음. 네, 어, 적절하게 시행한 수술 결과는 매우 좋습니다.
음.
어, 부딪히던 뼈가 짧아져서 이제 부딪힌 게 없어졌기 때문에 재발은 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완치가 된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부작용은 그러니까 보통 수술 부작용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수술 부위 감염이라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가장 큰 부작용 또는 합병증으로는 수술한 부위 뼈가 안 붙는 불유합이 생기는 겁니다.
음. 네네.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불유합의 요인 중에서 가장 큰 게 그 흡연이기 때문에 네, 흡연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수술을 금연하자고 약속을 하고 수술합니다.
흡연이요.
흡연이 이제 불유합으로 일으킨 가장 큰 요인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 예방법도 좀 살펴볼게요. 어, 앞서 수술보다는 아무래도 보존적 치료가 우선이라고도 하셨거든요.
음.
평상시에 어떤 점 좀 유의하는 게 좋을까요?
음, 네. 그러니까 척골뼈의 길이는 타고난 거라 어쩔 수 없지만 뼈가 길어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음.
그래서 척골이 길다고 해서 다 증상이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손목에 부담이 가는 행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손을 턱으로 괴는 행동이라든지 앉았다 일어날 때 손으로 너무 자주 짚는 동작, 걸레를 짜는 동작 등으로 과도하게 손목을 비트는 그 동작을 피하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네.
특히 손목을 자주 사용하는 작업을 하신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휴식 및 스트레칭으로 손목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증상 완화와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신 이런 예방법들 평상시에 좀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척측 손목 통증 두 번째로 흔한 질환이죠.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목 삼각연골, 이거는 어떤 연골인지 좀 알려주세요.
음. 네, 손목 관절의 척골과 위쪽 손목뼈 사이에 위치한 연골판으로 아, 관절에 부하되는 힘을 전달하고 흡수하면서 손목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음,
그러니까 손목을 회전할 때 그 회전하는 뼈가 어긋나지 않도록 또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연골판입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그 연골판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 건가요?
음. 어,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은 넘어지거나 해서 손목을 다쳤다 하는 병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넘어지면서 팔을 짚었다, 뭐 운동하다 갑자기 삐끗하고 나서 통증이 발생했다 등의 이야기가 있으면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앞서 알아본 척골 충돌 증후군이랑 뭐 통증 부위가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두 질환 차이 어떻게 좀 짚어볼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척골 충돌 증후군도 결국 삼각연골 복합체가 만성적으로 뼈 사이에서 반복적인 손상을 받아서 증상이 발생합니다.
아,
하지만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은 외상에 의해 그 연골판에 직접적인 손상을 받아서 발생합니다.
음.
흔히 뭐 손목 인대가 찢어졌다 하는 표현을 하시는데 그런 경우 이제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의 손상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뭐 앞서 어, 척측 손목 통증 질환 중에서는 척골 충돌 증후군이 가장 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손목 삼각연골에 문제가 생기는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 요것도 많이 흔한 편인가요, 선생님?
음. 음. 네, 어, 손목 관절에 발생하는 통증의 여러 원인 중에 비교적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음.
특히 젊은 사람이 외상력과 동반돼서 어, 척추 부위에 통증이 생기면 골절 다음으로 이 진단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 주로 발생하는 뭐 연령대, 성별 이런 건 따로 있을까요?
음, 음. 네, 그 척골 충돌 증후군은 좀 나이 들으신 분들에게 많이 발생한 것처럼 어, 외상으로 인해 손상은 어느 날 발생할 수 있지만 보통 운동을 좋아하고 활동적인 이십, 삼십 대 남자에게도 흔히 나타납니다.
네. 아, 네.
뭐 골프나 배드민턴, 테니스를 즐겨하는 분들한테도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외상의 영향이 좀 주로 잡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스키를 뭐 타다가 넘어졌다든지 이렇게 한 번의 외상으로도 삼각연골이 파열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어, 외부 충격으로 이제 이겨낼 수 있는 외력의 한계 이상으로 연골판에 외력이 작용하면 단번에 연골판 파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골절이 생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골절과 파열 두 가지 질환을 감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네. 그렇다면 이외에 어떤 구조적인 이상은 어, 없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척골의 길이가 더 긴 경우, 아까 말씀드렸지만 척골 충돌 증후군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한테는 뼈가 길기 때문에 삼각연골 복합체가 파열이 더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음,
구조적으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뼈가 좀 긴 분들은 좀 경미한 외상에서도 연골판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구조적인 부분도 영향을 미칠 수는 있는 거네요.
네.
자, 근데 결국 외상 등으로 인해서 이제 급성으로 파열된 경우, 근데 천천히 진행돼서 만성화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을까요?
음. 아, 네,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말씀드렸지만 척골의 길이가 긴 경우 경미한 외상으로 생각하고 그냥 뭐 손목이 염좌가 있구나 생각하고 지내다가 계속 통증이 발생되는 경우에는 만성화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음, 아,
특히 급성 손목 터널, 급성 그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 이후 육 주 정도 지났을 때도 통증이 지속되면 보통 만성이 됐다고 보통 판단을 하게 됩니다. 육 주 동안 충분한 치료, 특히 뭐 컴퓨터 같은 만, 어, 컴퓨터 사용할 때 좀 조심하든지 해서 계속 통증을 줄여야지만 나중에 만성화되는 걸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근데 특징적인 어떤 증상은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손목에 삼각연골에 문제가 있다, 좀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외상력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손목을 비트는 동작 또는 이렇게 뭘 던지는 동작, 다트 뭐 던지는 동작 할 때 손목 이쪽 부위에 통증이 오게 되는데요.
외상, 네. 음, 네.
흔히 뭐 칼질할 때든지 손목 비틀 때 그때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물건을 갑자기 들어 올리는 동작하거나 손 짚고 일어났을 때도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계속해서 바로 치료법 이어가 보겠습니다. 음, 급성 삼각연골 손상, 어떤 치료법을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급성 손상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첫 번째는 보존적 치료로 고정을 잘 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인대 손상 시 모든 치료 원칙이긴 한데 적절한 위치에서 뭐 splint나 보조기로 고정을 잘하고 있으면 인대는 잘 아물게 됩니다. 어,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 시에도 손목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고정을 잘하면 대부분 잘 아무게 됩니다. 그 기간을 보통 사에서 육 주 정도로 이제 하게 되는데 그 후 통증이 지속된다면 그때 비로소 엠알아이 등을 찍어서 보다 정밀한 검사를 실시하고 연골판이 파열되는지, 파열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예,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럼 대부분 이제 보존적인 치료를 우선 하신다고는 했는데 보존적인 치료로 웬만히 호전이 다 되나요?
네, 그러니까 수상 초기 다치자마자 오셨다고 하면 적절한 위치로 고정만 잘하고 있다면 연골판과 인대 조직은 다시 재생이 되기 때문에 잘 아무게 됩니다.
오, 네.
보통 사에서 육 주 정도 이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고정을 잘하면 대부분 좋아지고 그 후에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그때 그 다음 단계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수술적 치료는 어떤 경우에 좀 고려해야 할까요?
네, 수술적 치료는 사에서 육 주 정도 충분히 보존적 치료, 그러니까 고정을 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이 없는 경우 또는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손 사용에 있어서 불안정성이 좀 있는 경우에는 엠알아이 촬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엠알아이를 통해서 연골판 손상 정도를 확인하게 되고 그 결과에 따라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음,
아, 보통은 관절경을 이용해서 손상된 주변 조직을 절제하고 손상된 삼각연골 복합체를 다시 봉합해주는 방법으로 수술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치료 후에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도 궁금한데요. 뭐 치료 관리법, 주의사항 이런 거 좀 짚어주시죠.
음. 네. 아, 보존적 치료나 수술 후 재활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손목 관절 운동을 시작하고 그 후에 손목 주위 근력을 회복시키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그래야지만 추가적인 손상을 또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완전히 파열돼서 수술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도 완치가 가능할까요?
음. 아, 네, 물론 완전 파열돼서 이제 상태가 좀 안 좋다고 하면 손상되기 전의 상태로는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결과가 약간 안 좋을 수는 있습니다.
음. 아, 음.
하지만 보통의 경우 수술 결과는 매우 양호하고 결과는 좋, 좋습니다.
네. 자, 근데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은 뭐 외상에 대한 영향 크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 확실히 예방도 가능할 거란 생각이 드는데 예방법도 좀 짚어주시죠.
음. 네. 그러니까 외상에 의해서 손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손목 손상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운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아, 네.
특히 요즘 이제 스키나 보드 시즌이기 때문에 그, 어, 스키나 보드 타다가 넘어져서 다쳐서 오는 경우들 꽤 많은데요.
음.
대부분의 경우 손목 보호대라든지 그런 거 안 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잘하고 보호하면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만약 손상이 되었다고 하면 그냥 단순히 염좌나 뭐 인대 손상이겠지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주변의 수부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서 초기에 적절하게 치료하고 진단한다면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거의 정상에 가깝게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척측 손목 통증 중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척골 충돌 증후군과 또 급성 삼각연골 복합체 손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으로 그 척수근 굴곡건 힘줄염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음, 음, 네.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그 척수근 굴곡건의 위치는 일단은 손목을 구부리는 이 안쪽에 있는 심줄입니다. 이걸 척수근 굴곡건이라고 하고요.
네네.
그리고 보통 저희가 일상생활 할 때 손목을 쓰거나 뭐 예를 들면 마우스를 하다든지 키보드를 한다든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심줄입니다. 그 심줄의 과사용으로 인해서 이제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을 발생을 시키는 것을 심줄 염증이라고 합니다.
음.
대부분 이제 많이 썼기 때문에 생기게 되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 만져보시면 또 뼈가 하나 만져지거든요. 그 위로 심줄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 척수근 굴곡건이라는 심줄인데 이제 컴퓨터라거나 문 작업을 할 때 대부분 바닥에 닿는 부위가 이 부위거든요.
네.
이 부위가 바닥에 닿기 때문에 그 부위가 눌리면서 손상을 쉽게 받고 그 부위에 석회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석회성 건염이 된다면, 어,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석회성 건염이 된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빨리 하시는 것이 어, 결과도 좋고 나중에 부작용 또는 합병증이 적게 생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평상시에 손목을 좀 잘 보호할 수 있는 꿀팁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
음. 네, 통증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대부분 과사용 때문입니다. 뭐 컴퓨터를 많이 하든지 일을 많이 해서 무리하게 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하면서 꼭 중간에 휴식, 적절한 휴식을 하고 적절한 스트레칭 하시는 것이, 어, 심줄에, 심줄에 축적된 스트레스를 좀 줄여줄 수 있고 염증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음.
어, 경우에 따라서 이제 퇴근했을 때 집에서 경미한 통증을 느끼거나 그러신다면 따뜻한 온찜질을 해서 적절하게 염증을 가라앉힌다면 병의, 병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손목 척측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본 데일리 건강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이혁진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